오늘은요, 도자기 만드는 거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오늘 이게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할지 여러분들 아시면 깜짝 놀라실 거고요. 아, 윽박이가 많이 똑똑해졌구나, 이걸 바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.
오빠가 찰흙으로 공기 만들어서 두 단까지 성공.
찰흙으로 공기 만들어서 2단까지 성공. 아, 오케이. 형님, 갑니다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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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오케이, 1단계. 자, 이제 2단계 중요합니다. 2단계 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? 나 공개를 안 해봐가지고 2단 공개 어떻게 하는 거야? 두 개씩 잡으라고? 아, 오케이. 갑니다. 두 개, 두 개, 성공. 아, 뭔가 아닌 것 같은데? 아, 나 공개 안 해봤어. 이거 맞지 않아요, 근데?
집어쳐 키읔 키읔.
집어치라고? 아, 예, 죄송합니다. 자, 일단 얘 하나를 이렇게 널찍하게 펴줘야 돼요. 자, 요거를 만들었죠, 윽박이가. 요거를 만들었으니까 여기를 파내야 돼요. 지금 아무도 뭐 하는지 모르지? 칭찬할 준비나 해주시면 됩니다. 알았죠? 오케이, 여러분들 이제 틀도 잘 잡혔습니다. 지금 여기에다가 랩을 씌워줘야 됩니다.
랩? 그거 빠르게 말하고 빠르게 말하고 빠르게 말하고 빠르게 말하면 돼.
랩을. 이 상태 그대로 이 불 위에 올려버리겠습니다. 랩이 녹지 멍충아. 반죽이 익는데.
돌아온
아니, 랩이 녹아요? 뜨거우면? 랩이 왜 녹아? 그렇게 따지면 전자레인지에 비닐 놓고 돌려도 그거 안 되는 거지. 이거는 녹는다고? 안 녹지 않아? 아니, 비닐이 왜 녹아? 전자레인지에 랩 넣으면 안 된다고? 왜 넣으면 안 돼? 아, 일단 한번 해보자. 아, 따, 어우, 씨. 이틀 뭔 것 같아요. 오늘 붕어빵을 만들 겁니다. 일반 붕어빵이랑 사이즈 측정을 해드릴게요. 보이시죠? 자, 이제 밀가루 반죽을 이 안에 넣어줄게요. 아, 이거 걸쭉하면 안 되거든요. 걸쭉하면 안 되는데 이게 살짝 물러야 되거든요. 이거 계란 부분인가?
이거 모양 왜 이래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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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<laughs> 아, 자꾸 모양 가지고 왜 붕어빵이라니까.
어제 2탄이냐?
<laughs> 뭐 이상한 생각하지 마세요. 일단은 흙이, 이 원리가 뭐냐면 밑에 장작불이 타면서 위에 흙이 구워지면서 그 다음에 붕어빵이 딱 익어가는 그 환상적인 원리를 가지고 온 거예요 지금. 아니, 왜 휘냐? 근데 이게 휘면 안 되거든요. 아, 잠깐만. 됐다. 아씨. 아, 짜증나 진짜. 처음부터 다시 합니다.
미아모르.
이 뜨거운 거 아니겠지? 아, 뜨거. 아. 오케이 오케이. 아, 좋아 좋아. 오케이 오케이. 일단 이거는 못 먹게 됐으니까 옆에 치울게요. 보이세요? 오늘은 나 무시 못합니다. 누가 봐도 붕어빵 맞죠? 여기. 자, 꾹꾹 눌러줘. 물고기 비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물고기 비닐. 랩 한번 다시 감싸주고 이 위에 저거를 다시 올려주면 game over. 오늘은 기대하셔도 돼요. 이제 얘를 저 위에 올려줄게요. 근데 물고기 모양 나오네요. 오케이, 좋아요. 아, 여기 꼬리 부분 설명이 안 되면 안 되니까. 꼬리가 생명이야. 붕어빵 먹을 때 꼬리 먼저 먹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.
자, 근데 이제 팥을 여기다 올려줄게요. 팥을.
저 모양에다가 크림이나 연유 넣었으면 19 걸어야 한다.
왜 이렇게 야해? 아, 그래, 성교육 하고 싶으면 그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 검색을. 아, 왜 붕어빵에 왜 팥붕어빵인데 왜 팥이 조금밖에 없는지 알았어. 사장님들, 이거 팥 먹기 힘들어서 그런 거였군요. 여러분, 붕어빵 사 먹을 때 팥 조그만 거 이게 잘 안 나와서 그런 거였어요. 일단 나는 팥 좋아하니까 팥 좀 많이 넣을게요. 와, 진짜 이 정도 붕어빵에 팥을 이 정도 넣어주는 사장님이 있다. 와, 그러면 그분은 진짜 남는 거 별로 없이 장사하시는 분이에요. 이제 저 위에 뚜껑을 만들어줘야 돼요. 자, 얘를 돌돌돌 말아서 뚜껑 제대로 해줄게요. 랩 까놓은 거를 써가지고 여기다가 감싸준 다음에 저 위에다가 올려버리면 game over. 윽박이요, 흙 먹어? 야, 사람이 흙을 먹어야 건강해져. 일단 딱 닫아줄게요, 뚜껑. 아, 살짝 짧아요 지금 형들. 아, 뒷부분 조금. 아, 위에는 반죽 안 해도 돼. 저거 언제 다 해. 이대로만 익히면은 성공할 수 있지. 아닌가? 아니구나. 밀가루를 위에다가 덮어줘야지 이게 굳는 거구나. 그쵸? 반죽 뿌릴게요. 맞네. 아니, 근데 이게 지금 흘러 넘쳐. 아, 내가 팥을 너무 많이 넣었어. 그 생각을 못하고. 아니, 밀가루 덮어야 되는 거를 그럼 아까 말고, 아까도 알려주시고 지금 알려주셔가지고. 자, 일단 제대로 잘 덮어줬고요. 이제 굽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아, 석쇠 갖고 와야지. 석쇠. 석쇠 한두 개 갖고 와가지고 석쇠 저기다 올리고 뒤집어버리고 저 나무 판자 위에 올릴게요. 개똑똑한 겁니다, 여러분들. 엄마, 석쇠 한두 개만! 오늘 진짜 성공할 것 같아. 근데 지금 아직 하나도 안 됐어요. 뒤집으라 했던 분들 반성하세요. 여기는 안 뒤집어서 안 익고 있는 거겠지? 안 뒤집어서? 여기 밑에 부분은 지금 다 익었겠죠? 아닌가? 일단 이 상태로 이거를 이제 뒤집어 줄게요. 팍 뒤집어야 되거든요. 아, 좀 무겁다 근데. 3, 2, 1, go. 어우, 이게 무슨 노래 중에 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, 이런 노래가 있잖아. 20분 있다 확인하자 이제. 아이고, 살릴 수도 없어 이거. 저는 진짜 잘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맨날 실패해서 아프리카 팬분들도 맨날 욕하시고요. 유튜브 팬분들도 맨날 욕합니다. 제 생각에 저는 잘하는 게 없어요. 저한테 뭐 일부러 실패하냐 뭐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는데 절대 <laughs> 일부러 실패하는 거 아니고 성공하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. 죄송합니다. 실패했어요. 방송 절대 대충 한 건 아니거든요. 저도 근데 할 말이 없어요. 그냥 요즘에 뭐만 하면 계속 나도 알아. 나도 내가 답답한데 나도 성공하고 싶거든요. 자, 멍청한 척 하는 게 아니라 이거 안 따라주면 어떻게 해. 이게 내 최대 머리고 최대 그건데. 그래서 나도 계속 너무 욕먹으니까 그냥 많이 미안하기도 하고, 아, 그냥 제가 성공하는 방송했을 때 와주시면은 감사하단 말 드리고 싶어요. 맨날 실패해서 죄송해요.
자, 붕어빵 하나 못 만드는 게 이상하긴 하지. 아, 나도 내 자체가 한심스러워가지고 나 잘하는 게 없구나 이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죄송해요.